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그니스, 그 지명 이름입니다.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 여호수아 수아는 여, 여의 이 남자라고 해서 나팔을 분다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하고요. 갈렙은 기역자의 그가 해서 갈렙이라고 수화를 만들었습니다. 갈렙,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 의미가 뭐냐면 갈렙의 그 내용은 정말 믿음이 뛰어나고 그 형제 중에 열두 명 중에 두 명을, 두 명을 선택했죠. 어떤 일을 행했죠? 아주 유명한 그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갈렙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아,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면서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수원을 이렇게 합니다. 단 땅에서 가나안의 기업자. 가나안 기업을 나누는 거예요. 누가 나누죠? 제사장 엘르아살. 모세의 형 이름 누구죠? 아론이죠. 그 아들은 아론의 아들이 엘르아살이에요. 모세는 죽고 아론도 죽었죠. 지금은 갈렙, 그 아들, 제사장의 아들 엘르아살, 그리고 눈의 아들, 그 사람 이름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의 그 지파의 지파의 수는 몇 개죠? 네, 열두 개입니다. 그 지파의 족장들을 열두 명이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예전에 모세가 죽기 전에 모세에게 말을 했어요. 이걸 잘 나누어서 맡겨라. 어떻게 하면 잘 분배할 수 있을까요? 제비 뽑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 이렇게 족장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기를 정했죠. 그 명령한 것을 기억하고 그때 이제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원하는 건 아니고요. 그 약속대로 제비 뽑은 대로 동의하에 시작해서 그 지파들에게 분배를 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 분배의 방법, 제비를 뽑는 방법의 책임자가 누구인지. 이때는 어, 모세는 죽었죠. 그 다음엔 누굴까요? 맞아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할 일, 그 예전에 맡겼어요. 그리고 명령을 누구한테 하냐면 제사장 엘르아살. 엘르아살에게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나누어 주라 하고 명령을 했죠. 족장들, 부천시장, 뭐 인천시장, 서울시장 같은 의미입니다. 그 지역마다에 있는 그 족장들을 다 불러서 둘러앉아 오지는 않고, 오면은 이제 비, 비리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 모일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족장들에 있는 그 제사장이 맡아서 제비를 뽑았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명령을 한 거죠. 그래서 잘 나누어라 하는 거죠. 그 명령을 하고 제사장이 뽑습니다. 이건 누구에게 주고 이거는 누구 족장에게 준다라는 거죠. 저기 있는 사람들, 곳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맡겼습니다. 그렇게 정하고 난 후에 그 지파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제비 뽑기 한 곳이 이곳이 바로 저희 그 부천인 거죠. 전쟁을 할 때 서로 관계가 있는 거죠. 그 책임자가 족장입니다. 그 족장이 하는 일입니다.
그 지파를 나누는 이유는 뭘까요? 여호수아가 전쟁 중에 있을 때 결국은 그것들을 잡, 가졌을 때 그 중에 이길 수 있, 있는 것, 그 세 개 중에 반, 그러니까 전쟁을 해, 하면 그 족장들이 그 남은 것 중에 몇 개가 남아 있을까요? 열두 지파 중에 반, 두 개 반이니까 아홉 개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여호수아 갈렙 아마 나이가 비슷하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구십 살 정도 전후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전쟁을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전쟁을 해서 계속 거주하면서 그곳을 다스리기가 힘든 거죠. 두 개 반 정도 그 책임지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각 족장들에게 곳곳에 있는 곳들을 다 맡겼어요. 알아서 잘 맡겨라. 문제 없이. 문제가 있으면 와서 어, 물어봐라. 그 나머지 그 족장들은 다 알아서 자기들이 알아서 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호수아 갈렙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잘 다스리게 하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잘 나눠서 동의하에 그렇게 다스리게 된 겁니다. 전쟁을 하고 서로 합했을 때 조직을 잘 진을 친 다음에 군사 훈련을 하는 거죠. 신기하게 제비 뽑았던 곳 중에 그 지파의 사람들, 예를 들면요, 부천시 큰 곳, 큰 넓은 땅, 그 지파가 다 똑같이 되어 있진 않고 큰 것과 작은 것도 있죠. 제비 뽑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떤 데는 자, 좁아요. 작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딱 맞추기가 어려워요. 딱 제비를 뽑았는데 어떤 사, 어떤 곳은 사람이 좁고 갑자기 어떤 곳은 사람이 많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사람들을 서로 분쟁이 있겠죠.
그래서 제비를 뽑았는데 그 수가 딱딱 맞아요. 틀림없이 백 퍼센트 다 맞게끔 다 분배가 된 거예요. 제비를 뽑다는 것은 그 수가 다 똑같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더니 네, 틀림없이 다 똑같이 맞게끔 제비를 뽑게 된 거예요. 조심할 것은 그걸 이용을 해서 맞아, 제비를 뽑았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지킬 필요가 있는 거죠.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안 되는데 다 싫어요. 이거 맞기 싫어요. 근데 어떻게 하죠? 그 뽑은 거에 대해서 괜찮다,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하나님이 특별히 그 명령한 거 순종하고 뽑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뽑았을 때는 위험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고 자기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할 수 없이 서로 동의하에 뽑으면 좋다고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서로 동의하는 것이 좋은 거죠. 그러면 이의가 없겠죠. 제비를 뽑았는데 그건 정말 쉽지 않아요. 마음대로 뽑다 보면은 서로 분쟁이 있게 되죠. 그거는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 없이 그냥 뽑았기 때문이에요. 특별히 그 상황을 보고 제비를 뽑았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러면서 알게 될 수 있는 거죠. 여호수아가 그 나이가 사십부터 지금 한 팔십, 팔십 동안에 그 뜻대로 따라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행동을 했죠. 갈렙, 여호수아가 다 그 모든 것은 다스린 그 중에 열두 명 중에 두 명을 뽑았어요. 그 두 사람을 뽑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랐다. 하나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할까? 하나님을 따를까? 따르기 원하는지 아니면 갈지 말지. 여러분은 그렇게 이런 걸 본 적이 있습니까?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순종하여 그 땅을 나누어 주었다. 레위 집단, 지파의 책임자는 뭘까요? 제사장입니다. 땅을 주지는 않습니다. 레위 지파에는. 목사가 각각 그 제사의 직분을 맡게끔 준다라는 거죠. 소를 잡아서 여러 가지 모든 걸 키우고 할 때 키우기 때문에 땅을 줄 필요가 없어요. 그게 레위입니다. 그 직분은 아주 중요하죠. 잘 그들을 잘 분배하는 거죠. 요셉, 에브라임, 므낫세, 그 아들들, 그 집단에게 특별하게 꼭 준, 주면서 주겠다 하고 동의를 하면 똑같이 제비를 뽑아 맞춰서 주고, 전쟁에 이기면 그걸 가지면 너가 가지고, 전쟁에 또 이기면 수고한 대로 서로 가지게 되는 거죠. 선포하고 그대로 흩어져서 전쟁하고 결국 그것을 잡, 점령하게 된 겁니다. 한 번 끝난가? 아닙니다. 오늘 첫 번째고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본 다음에 아, 갈렙의 그 믿음이 이렇구나라는 것을 알면서 은혜를 받으시기 원합니다. 그 전에 하나님 말씀대로 따랐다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도 똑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따른다. 예를 들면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그 의미는 자식들 대학 보내고 입학하고 그러기 위해서 하는 거죠. 집도 사고 그래도 괜찮은지 어쩐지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뜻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거, 하나님의 생각대로 따르는 거, 하나님의 그 행동, 그 명령대로 따르는 거입니다. 기도하며 교제하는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거죠. 그 모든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집 살고 잘 되는 것도 맞죠. 자녀 학교 가는 거 뛰어나게 되는 것도 맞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그걸 받아들인다는 것은 교회에 수고하고 봉사하고 축복을 받는 거죠. 내가 헌금을 드리는 거 잘 되기 위해서 복받기 위한 거. 그렇게 되지만 혹시 내가 항상 그 뜻이 무엇일까 착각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원하는 대로. 그렇지만 그게 하나님 뜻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가 있지 않을까요? 생각해봐요. 생각의 그 차이가 엄청나죠. 하나님 뜻대로 그래. 결국은 어려운 시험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되죠? 충격적인 거죠. 포기하게 되기죠. 쉽죠. 왜? 왜냐하면 내 뜻대로 내 중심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그 안에서가 아니라 내 중심적인 생각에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 뜻대로의 그로 인해서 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시험에 받으면 충격받으면 결국은 그 일을 하지 못하고 포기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는지 하나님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지 어떻게 되죠? 내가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게 맞죠? 착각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아무것도 없네. 그 믿음의 순간 속아요. 혼란스럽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안에 있는지 내 안에 있는지가 차이가 엄청난 거죠. 하나님 안에 내 그걸 가져오는 건지 내가 그 하나님 안에 있는 건지 그 순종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받는다? 받으면 내가 열심히 헌금을 드린다. 내가 봉사를 한다. 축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거, 그 준 것대로 순종하세요라고 되어 있죠. 순종하면 복을 줘요. 듣지 않으면 뭐 행하지 않겠죠. 정관이라는 게 있죠. 회칙이 있죠. 그 법, 그 회칙에 자기가 지킬지 말지는 어떻게 하죠? 그렇지 않으면 네, 쫓겨나죠.
예를 들어 그 모임 안에서 그 장을 충성되게 잘 하는 거, 총무들이 잘 수고롭게 잘 해주는 거예요. 회원들이 잘 해주죠. 신경 써서. 크게 받으면 좋죠. 그런 다음에 내가 원하는 대로 건의했을 때 어떻게 되죠? 안 되죠. 법에 따라, 회칙에 따라 행해야 되는 거죠. 내가 예전부터 그렇게 열심히 당신한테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냐고. 내가 이렇게 건의하는데 왜 안 해주냐고. 해줄 수 있을까요? 어땠을까요? 그 회칙에 어떻게 정도 거. 잘 받았으니까 아유, 내 마음에 찔려서 그래. 할 수 없이 그래. 어렵지만 그래. 그, 그 회칙을 무시하고 그 후에 어떻게 되죠? 그러면 다 혼란스럽게 되겠죠. 그 회칙을 무시하면 안 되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충성하고 봉사했다. 하나님 복 주세요. 그 하나님 그 율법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이때까지 수고했잖아요. 제게 복 주세요. 어? 알아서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 그 받은 거에 대해서 복을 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 말씀대로, 그 법에 따라서, 그 은혜 받은 그 말씀대로 기도하고 순종해서 따라야만 복을 주는 거죠. 그 법을 순종했을 때 그 혼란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없죠. 교제가 잘 되죠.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주세요 하고 분쟁하면서 막 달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용서해 줄까요? 용서해 주지 않지요. 그 사람의 생각대로 내가 이렇게 주면 복을 받겠지라고 생각하면 내가 취직해서 했어요. 그리고 대학교 애들을 보내요. 이렇게 할 수 있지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직장에 들어간 후가 중요해요. 행동들을 일을 잘 하는 걸 보여주고 열심히 하는 걸 보여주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믿을만 할 수 있다라고 하겠죠. 그 회사에 들어갔어. 나 취직했어. 근데 막 열심히 하지 않고 졸면서 막 일을 하면 옆에 사람들께 왜 나 방해하냐고. 그래서 다시 또 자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 될까요? 아니죠. 회사에 들어가서 정말 기쁘게 일하는 걸 보여주고 본이 되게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게 맞지 않아요. 믿음의 생활 행동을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안 되죠.
그 행동이 엉터리로 보여주는데 감히 그 사람한테 좋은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죠. 내 행동을 못하면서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고통스러운 건 잠깐이죠. 나 생각이 맞지 않아요. 도와주지도 않아요. 좌절해요. 근데 내가 당신한테 이, 삼 년 동안 그렇게 충성했는데 어? 내가 받은 게 하나도 없어. 나의 행동이 뭔지를 봐야 돼요. 하나님과 맞지 않고 기도해야 해요. 눈물 흘리면서 콧물 흘리면서 막 기도하고 있어요. 그 믿음의 행동을 했다라고 으싸으싸 되면은 그러고 나서 기도해요. 그렇게 하면 될까요? 엉터리겠죠. 그러면 엉터리 신앙이죠. 그냥 집에 가서 자는 게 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 이거와 같이 똑같이 닮으면서 여러분도 행동해야 합니다. 그 행동을 보며 그 명령대로 순종하며 살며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도 내 안돼, 내 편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 그 기쁨으로 살 수 있고, 근데 혹시 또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뛰어난 게 뭐죠? 아브라함이 뛰어난 게? 순종, 그 믿음의 그 후손이라는 거, 조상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뛰어난 게 뭘까요? 네, 전도 잘하는 거예요. 세계 곳곳에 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몸이 불편하지만 그래도 가서 전도하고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설교하는 거면 정말 뛰어나고 대단합니다. 베드로도 전도하면서 오천 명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죠. 좋고 나쁜 만나진 않았지만 그분들은 제껴두고 정말 우리들이 그 뛰어남을 칭찬받았다, 오 잘했다라고 하는 거 봤을 때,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아니야, 잘했는지 잘못했는지는 그 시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상처받았지만 잘했다. 한국 사람들은 다 뜯겨내면서 뭐죠? 들춰내기 쉽죠. 원래 한국의 문화 스타일입니다. 성인과 농인 똑같아요. 같은 혈종, 핏줄이기 때문이죠.
정말 잘했어 칭찬하면은 아마 무시할 수도 있죠. 그 사람이 잘한 걸 내가 똑같이 본받아야지, 베드로처럼 설교해야지 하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죠. 불평불만하는 그걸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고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구나. 불평불만하고 정욕이 가득 있고 짜증을 내게 되는 거죠. 그들을 보, 그 사람을 보지 말고 그 위에 하나님을 보면 그 함께한다, 행동을 함께한다는 것을 보면은 알 수가 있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행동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불만이 줄어들게 되죠. 사람을 보고 하면 불만이 있지만 하나님을 보면 그렇지 않죠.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을 보고 아, 그 사람이 함께하고 있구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 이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훈련을 해야 하는 거죠. 그러면 긍정적인 행동이 되겠죠. 사람만 보면은 긍정적인 생각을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 행동이 잘 되어 있다면 칭찬해 줄 알아야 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증거입니다. 어우, 저 사람 싫어. 아니면 화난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 미워하지 말고요. 다른 사람 비방하지 말다면 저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김상섭 목사, 그래 나중에 두고 봐 하고 하지 마십시오. 아하, 맞다. 지금까지 내가 미워했구나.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구나 하고 깨닫는 사람이 앞으로 발전이 있습니다. 그 둘 중에 어느 게 나을까요? 옹졸해하지 말고 넉넉하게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독려해 주십시오. 그러면 긍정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나이 칠십에도 그렇게 강건하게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얼굴에 주름살이 엄청나게 나겠죠. 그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저도 목사이고 사모인 여러분 보실 때 어떨까요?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전부터 얼굴에 주름이 많았기 때문에 인상을 많이 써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얼굴이 예쁜 사람, 못생긴 사람 관계없습니다. 그 하나님 마음으로 평안을 가지면 얼굴이 환해집니다. 밝아지면 못생겼다 해도 뭐 봐도 어, 예쁘게 보이지 않습니까? 주름이 없고 막 교만하면 어때요? 얼굴 예쁠까요? 그렇지 않죠. 얼굴이 예쁘고 못생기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내가 간직하고 있다면 정말 미남 미녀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맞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그 마음에 긍정적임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여호수아 갈렙의 그 모습을 보고 그 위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행동을 통해 긍정적인 것을 나도 똑같이 본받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진 알지만 그 상황들, 그 전쟁 중에 고통 속에 있지만 그 세상을 보면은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앞으로의 그 고난과 경제들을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힘들지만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넉넉히 이길 수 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